돌립니다. 어, 고향에 가 계신 분들 또 갈 계획이 있는 분들 안전하고 건강하게 다시 만날 수 있기를 기원하고 또 추수감사 예배를 위해서 준비해 주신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풍성한 있어요. 무도 있고 파도 있고 과일도 있고 고구마도 있고 쌀도 있고 다 갖춰져 있는 것 같아요. 여러분 손으로 올려드린 그 마음 받으실 줄 믿고 감사드리고 또 오늘 저 멀리 담양에서 올라와가지고 애찬 대접하는 우리 남명이 참에 감사드려요. 과일에 참 감사드리고 어, 어떻게 하면은 매일 행복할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매일 기뻐할 수 있을까? 그래서 기쁨의 그 모습을 우리들이 항상 찾아야 되는데 오늘 제목을 기쁨을 찾아서라고 제목을 정하고 너무나 기쁨이 없는 그러한 상황이 됐기 때문에 우울한 명절이 됐기 때문에 근데 뭐 이것은 계속 그렇게 갈 거예요. 이전으로 돌아간다? 꿈들 깨면 좋고요. 이걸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어야 돼요. 근데 어떻게 하면 기뻐할 수 있을까? 바울이 빌립보 교인들에게 권고했던 내용이 기쁨의 복음인데 이제 바울이 감옥 속에 있으면서 어떻게 기뻐하면서 그런 글을 썼을까? 글 쓴다는 것은 그 사람의 마음 감동을 그대로 전달시켜주는 것이 진짜 글을 쓰는 거잖아요. 불행한 환경 속에서 옥 속에 있으면서 어떻게 기뻐하라고 할 수 있을까? 자기가 기쁨이 없으면서 기뻐하라고 한다면 그건 약간 이상한 거잖아요. 그래서 빌립보서 내용을 갖고 은혜를 나누려고 그래요. 빌립보서는 총 사 장인데 일 장은 삶을 통해서 기쁨을 찾자. 이 장에 가면은 봉사를 통해서 기쁨을 찾자. 봉사는 뭐예요? 봉사라는 것은 발작을 치료하는 진정제다. 여러분 살아가면서 발작 나면은 마음 갈피를 못 잡으면 봉사하는 거예요. 토요일마다 오셔가지고 봉사하시는 여러분들 감사해요. 기쁨을 찾는 길이에요, 그게. 삼 장으로 가면은 친교를 통해서 기쁨을 찾아야 되는데 지금 우리에게 그 길이 막혀 있죠.
사실 친교는 먹는 기쁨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근데 함께 못 먹게 하니까 법으로 걸린다고 하니까 그런 기쁨을 뺏어간 거지요. 이제 사장으로 가면은 상급 받을 것 생각하면서 우리가 기뻐할 수 있다. 이렇게 넉장 대부분 큰 흐름을 찾을 수가 있는데, 오늘은 일 장에 나와 있는 그 삶, 내 삶이 무엇인가, 그걸 통해서 은혜를 나누고자 하는 거예요. 사탄의 제일 목적, 기쁨 뺏어가는 것입니다. 얼굴에 평안이 없다. 가정에 기쁨이 없다. 일터에 기쁨이 없다. 먹는 것도 모래알 씹는 것 같다. 벌써 이렇게 되면 사탄에 잡혀 있는 거예요. 기뻐해야 돼요. 시온아 기뻐하라. 시온아 기뻐하라. 유다의 딸들아 기뻐하라. 기뻐해야 되는데 오늘 놀랐어요. 앞에 들어오는 거 제가 아무 말도 안 하고 우리 저 홍양숙 집사가 감동되는 대로 써놓은 글. 근데 오늘 또 보니까 여호와를 기뻐하라 그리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진다. 그걸 싹 써놨어요. 그래서 기도하고 있긴 있구만. 아, 어제 실컷 와서 되게 혼났다고 푸념을 실컷 하더니 그래도 아침에 좀 회복이 된 것 같아요. 아, 고생 좀 해야 돼. 욕 좀 먹어야. 그래야 기쁨을 찾는 거예요. 뭐 사랑 찾아서 하늘나라에 뭐 본다고 누가 그런 노래한 것 같은데 우리는 기쁨을 찾아야 돼. 기쁨. 그 기쁨을 찾아야 돼요. 이제 조혜린 그 선교사로 임명을 했었는데 작년 십일월 팔일 창립 삼십, 삼십 주년이야. 삼십일 주년이야? 삼십 주년이었어요? 삼십일 주년이었어요? 그때 이제, 어, 수고하는 걸로 그렇게 화성했어요. 근데 다들 떠나 보내면서 일 년 동안 있었던 소감을 얘기해라 그랬더니 자기는 평생 지금까지 삼십, 아마 결혼한 지가 삼십 년 되는 모양이죠. 삼십 년 누릴 것을 한 해에 다 누리고 갑니다. 그러면서 신데렐라로 살다가 재투성이로 돌아가야 된다고 그렇게 아쉬워하는 거예요. 여러분, 삶이 무엇인가 그걸 알아야 돼요. 삶에서 기쁨을 찾아야 돼요. 먼 옛날 어느 별에서 이 세상에 나올 때 사랑을 주고 오라는 작은 음성 하나 들었었지.
사랑할 때만 피는 꽃, 장미 한 송이. 어서 많이 들어봤죠? 음. 그립고 아름다운 별나라로 갈 수 있다네. 우리가 가야 할 곳 고향이거든요. 고향인데 이제 모두가 떠날지라도 사랑은 계속 될 거야 라는 노래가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 나라 고향을 향해서, 이 땅의 고향을 향해서 명절이 되면 찾으려고 흔적이라도 보고 싶어서 움직이잖아요. 고향에 갈 수 있는 길, 이 땅에 나올 때 너 사랑을 많이 주고 와라. 사랑의 도구로 우리가 이 땅에 온 거예요. 여러분 어떻게 사시겠습니까? 사랑이 무엇입니까? 우리가 사랑할 때 기쁨을 얻을 수 있는 거예요. 이번 주간 이제 가만히 앉아서 있는데 바람이 싸늘한 가, 바람이 불어요. 가을바람 그대로. 그러면서 우리 옥수수를 심어놨었는데 그 옥수수 잎이 바삭바삭바삭바삭 하면서 낙엽이 하나도 떨어지면서 언제 이렇게 됐지? 꽃 핀 적이 언제였는데 이렇게 빨리 갔을까? 벌써 단풍 들 새도 없이 낙엽 지는 것을 보았어요. 낙엽 떨어진 그 길을 뭐라고요? 정답게 걸었던 그대 그리고 나 때론 슬픔에 잠겨서 한없이 울었던 그대 그리고 나 텅 빈 마음을 달래며 고개를 그리고 나. 달콤한 사랑 때문에 기뻐하는 것이 아니고 외로운 길, 슬픔에 잠겼던 길, 아픔에 사랑에서 솟아난 기쁨, 여러분, 즐거웠던 것은 금방 지나가고 생각도 안 나요. 근데 힘들고 어려웠던 일만 생각이 나는 거라. 남자들 제일 좋아하는 곳이 얘기 보따리 퍼지면 어디예요? 군대지. 군대 좋아서 하는 사람이 어디가 있어요? 그 고생만 실컷 하고 맨날 얻어 터지고, 요즘에 군 인권이 뭐 좋아져갖고 그러지 않는다는데 옛날 하는 사람들은 얻어 맞는 것이 일이잖아요. 어, 그래도 그 함께 그 어려움을 겪고 제대하는 그 기쁨. 야, 이제 끝났다. 음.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 우리는 삼십일 년을 같이 걸어왔어요. 풍동의 개척 시절을 생각합니다. 예배 드릴 때 입는 옷 입고 와서 작업복을 한 벌씩 가지고 와서 점심 먹고는 갈아입고 일을 그렇게 많이 제가 시켰잖아요. 목사님 일 많이 시킨다고 투덜대는 사람도 많이 있었지만은 그래도 그때가 좋았던 것 같아요. 그때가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하우스에서 예배 드렸던 때 얼마나 좋았는지 몰라요. 스토리가 있는 삶. 그게 이제 어느덧 세월이 지나가고 저에게 과거에 기뻤던 삶, 봉사했던 삶, 지금 그렇게 하라고 못하겠어요? 교회 없는 마을에 교회 세우겠다고 거기에 꽂혀서 지금 시가로 말하면 사백억을 주고 들어갔던 그 개척시대. 제가 어떻게 그렇게 했는지를 몰라요. 그것밖에 안 보였으니까 이 교회 없는 마을, 오백 년 된 마을에 교회 세우는 것. 그래서 교회가 세워졌고 지금은 그 숲속 마을 골목골목마다 교회가 없는 장소가 없습니다. 설계 낼 때부터 종교부지를 그렇게 많이 내서 하나님께서 그 순교의 피를 기억하시고 십삼 년 만에 나오면서 사고 들어갔던 그 돈 받아갖고 나오면서도 기쁨을 잃지 않고 돈 때문에 계산하고 싸우는 것은 예수님이 우리 안에 안 계십니다. 그랬던 열정이 어디로 갔는지 지금은 못할 것 같은 할 상황도 안 되지만은 저는 전라북도 진안이라는 곳에 태어났습니다. 진안에서도 지금은 진안군 상전면 용평리, 제 본적이 사십팔 번지로 바뀌었지만 옛날 제가 어릴 때는 청천면 용평리 그 번지였거든요. 근데 그 동네 이름이 새벼루라고, 우리 한문으로 하면 신연이라고, 벼루 연자, 그 지명을 통해서 서당이 있었고, 그 서당에서 어릴 때부터 교육을 받고 자랐던 집성촌, 오랜 세월 동안 구십 퍼센트 이상이 안씨들만 사는 임진왜란 때 그곳에서 자리 잡고 지금까지 왔던 거예요. 물론 지금은 용담댐으로 인해서 그 고향이 없어졌지만은, 갈 수도 볼 수도 없지만은, 그래도 그 옛날 조그마한 교회 때문에 서당도 있었지만은 그 교회 때문에 무심코 다녔던 어릴 때 신앙 추억, 과거의 행복 때문에 행복한 거예요. 그래서 나도 교회 개척할 때 그 시골에 교회 없는 마을에 교회가 있었기 때문에 내가 이렇게 좀이라도 유익이 됐듯이 교회 없는 마을을 찾아서 교회를 개척해야 되겠다. 그 은혜로 미쳐갖고 개척한 거지요. 비록 옥속에 갇혔지만은 과거에 행복했던 기억, 두아디라성 자주옷장사 루디아의 회심이 바울을 기쁘게 했고, 자기 집을 예배 처소로 내놓고 선교부 역할을 하면서 나중에 교회를 그곳에 세우고 가족들이 다 세례받고 대접을 잘 받았던 그 기억, 옥 속에 있지만은 불행 가운데 있지만은 얼마나 기뻤겠어요. 여러분들의 좋았던 기억이 있습니다. 육신은 빈부 귀천 태어났을지 몰라도 여러분에게 주었던 마음만큼은, 그래서 어릴 때 친구들이 고마운 거예요, 감사한 거예요, 허물이 없는 거예요. 다 똑같은 마음을 가지고 태어났어요.
여러분, 그 일을 통해서 기쁨 찾으세요. 고향의 노래, 고향 땅. 어릴 때 추억 생각하면서 기뻐하세요. 현재는 어려워도 힘들어도. 점치는 귀신을, 귀신 들린 여종을 쫓아내주고 좋은 일 하고도 원망 듣고 괴롭힘 당했던 그들, 기적을 통해서 간수들이 죽으려고 했을 때 그들을 말리면서 여러분들 죽지 마세요. 우리가 그대로 있습니다. 안 도망갔습니다. 이것이 신앙인의 모습 아니겠습니까? 어떤 상황이라도 믿음에서 떠나지 않고 그 자리에 서서 주 예수 믿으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받을 것이라. 그 일을 통해서 기뻐하는 거예요. 내가 마지막까지 증언을 했구나. 제가 이제 다시 초심을 찾기 위해서 몸부림을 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섬기고 교회 없는 마을에 아낌없이 하나님 앞에 헌신했던 그 모습으로 끝까지 내가 필생토록 종생까지 마지막 한 걸음, 마지막 한 호흡까지 여러분들을 사랑하고 우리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마을 마지막까지 섬기다가 주님 부르실 때 할렐루야 춤추면서 가야 되지 않겠어요? 천사들의 찬송 소리 들으면서 여러분, 찬양이, 노래가 우리의 영혼을 뺏어간다는 것을 저는 종종 체험을 합니다. 작은 연주 하나에 내가 그리 쑥 빠져가지고 아무 생각 없이 거기에 빨려 들어갈 때, 아, 하나님 나라 들어갈 때도 아무 고통 없이 내가 어떤 상황이 되더라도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아들이면서 갈 수 있는 그곳. 저는 종종 우리 자녀들에게 모이면은 얘기합니다.
유언도 그렇게 써놨고요. 내가 어떤 상황이 벌어졌을 때 인간의 생애 애착 때문에 나 좀 살려달라고 하더라도 절대 그 말에 속지 말고 그걸 받아들일 텐데 그대로 찬송하면서 갈 수 있도록 해달라. 내가 내 정신이 없어서 나 좀 살려줘라고 고함 칠칠해도 애절하게 부르질지라도 그것은 내 정신이 아니니까 생애 애착 때문에 그런 것이니까 그걸 받아들이지 말라. 우리에게는 소망이 있어요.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다는 소망. 바울이 기뻐, 기뻐했던 것. 빌립보 성도들이 어려웠습니다. 근데 어려움 가운데, 많은 어려움 가운데 가난 속에서도 복음 전하라고 헌금을 바울에게 건넸던 그 생각하면서 기뻐할 수 있었던 거예요. 헌금은 돈 많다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아무리 많아도 못해요. 없다고 못하는 것이 아니에요. 없어도 주님 앞에 내가 할 수 있는 만큼은 있어요. 그게 주님 사랑하는 거죠. 어디서 기쁨 찾을까? 신앙인의 삶에서 기쁨을 찾아야 하는 거예요. 중보 기도를 통해서 기쁨을 찾았습니다. 끊임없이 빌립보 성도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있었던 바울. 그러면서 주님 만날 소망을 가지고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여러분 언제까지예요? 주님 오실 날 멀지 않았습니다. 어렵다라는 것은 내가 매여 있다라는 거예요. 생사의 기로에 있다는 거예요. 고난 가운데 인내할 때에 우리 하나님, 살아계신 하나님, 여러분과 함께 동행할 줄 믿습니다.
아멘.
언제나 그리스도인으로 변함없이 어디서나 그리스도인으로 교회 안에 오면 신자고 나가면 불신자, 비신자가 아니라 언제라도 어디서라도 내 믿음 지키면서 피와 땀과 눈물을 통해서 영광을 돌리며 기쁨을 찾을 수 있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